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황아영입니다. 코로나19가 장기화되면서 많은 분들이 지쳐하고 계신데요. 이럴 때일수록 개인의 면역력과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운동을 하면서 활력을 되찾아주세요. 저 황아영도 국민건강보험공단과 함께 여러분들이 건강한 웃음을 되찾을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목을 풀어주는 동작입니다. 편안하게 앉은 상태에서 내 오른손으로 왼쪽 측두근을 잡고 지그시 옆쪽으로 끌어당겨 줄 거예요. 자, 이때 내 왼쪽 어깨와 귀가 멀어진다는 느낌을 만들어 주세요. 내 목에 옆선이 시원하게 스트레칭 됩니다. 자, 여기서 3초. 자, 이번엔 내 뒤통수를 잡고 지그시 아래쪽으로 끌어당기면서 내 코끝이 오른 무릎을 향하도록 합니다. 여기에서도 3초간 유지합니다. 다시 내 자리로 돌아와서 이번엔 반대쪽 왼손으로 내 오른쪽 측두근을 잡고 지그시 끌어당겨주세요. 내 오른쪽 어깨와 귀가 멀어진다는 느낌. 자, 이번엔 뒤쪽 뒤통수를 잡고 지그시 아래쪽으로 끌어당겨주면서 내 코끝이 왼 무릎을 향하도록 합니다. 천천히 손을 아래쪽으로 떨어뜨려 놓고 내 자리로 돌아와 주세요. 자, 지금 목을 유지하고 있는 이 근육들을 시원하게 풀어주는 동작들이었고요. 이 다음은 하부 승모근을 강화시켜서 말린 어깨를 좀 열어줄 수 있는 동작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매트에 엎드려줍니다. 엎드린 상태에서 손을 앞쪽으로 쭉 뻗어주시고요. 다리의 넓이는 골반 넓이 정도로 벌려주세요. 여기에서 엄지손가락이 천장을 향하도록 만들어주고 숨을 들이마시며 상체를 일으킵니다. 자, 여기에서 천천히 내쉬는 숨에 팔꿈치를 W 모양을 만들어내며 상체를 더 깊게 끌어올리고 시선은 멀리 바라볼 거예요. 마시는 숨에 앞쪽으로 뻗어냈다가 내쉬는 숨에 끌어당깁니다. 자, 이렇게 세 번 더 유지해 볼게요. 하나, 마시고 내쉬는 숨. 자, 등 전체에 힘을 잘 주면서 다시 들이마셨다가 팔만 왔다 갔다 움직이지 않아요? 내쉬는 숨.
마지막 들이마셨다가 내쉬면서 천천히 끌어당겨줍니다. 자, 이제 자연스럽게 양손을 가슴 옆쪽 바닥을 짚어주시고요. 그대로 무릎을 바닥에 대어줍니다. 이제 어깨를 시원하게 하는 동작들을 알려드릴게요. 자, 테이블 포즈에서 손을 한 번 더 멀리 하나씩 바닥을 짚어주시고요. 가슴과 턱을 바닥에 천천히 대어줍니다. 자, 지금 이 동작은 어깨가 시원하게 열리고 가슴까지 스트레칭 되는 그런 동작이에요. 동시에 목 앞쪽 근육까지 늘어납니다. 힘드신 분들은 무릎의 넓이를 조금 더 넓혀주세요. 숨 한번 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다시 내 자리로 돌아와서 손을 하나씩 하나씩 바닥을 짚고 어깨 밑에 손목이 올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그리고 골반 밑에 무릎이 올 수 있도록 해줍니다. 자, 이제 허리의 통증을 조금 감소시켜 줄 수 있는, 허리를 부드럽게 만들어 줄 수 있는 동작을 알려드릴 거예요. 숨을 들이마실 때 복부에 있는 힘을 툭 풀어주고 손바닥으로 매트를 밀어내면서 시선 멀리 바라볼게요. 내쉬는 숨에 천천히 꼬리뼈부터 시작해서 등을 둥그렇게 말아 올리고 이마와 아랫배가 가까워지도록 합니다. 두 번 더 반복합니다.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 자, 지금 이건 골반 요추 영역을 부드럽게 하면서 상하지의 연결성을 부드럽게 해줍니다. 마지막 한 번 더 숨 한 번 마시면서 천천히 끌어올렸다가 내쉬면서 둥그렇게 말아 올립니다. 이제 천천히 고개를 들어서 무릎 하나씩 하나씩 앞쪽으로 가지고 오시고요. 매트에 편안하게 누워줄게요. 마지막 동작은 평상시에 무릎에 통증이 있는 분들한테 좋은 동작인데요. 무릎을 주변 근육들을 강화시켜주는 동작입니다. 다리의 넓이는 골반 넓이, 그리고 발 앞꿈치와 뒤꿈치를 일직선으로 맞춰주세요. 자, 여기서 천천히 손바닥을 짚고 어깨는 단단하게 바닥에 떨어뜨려줍니다. 자, 숨을 들이마시는 숨에 자, 천천히 엄지발가락에 뿌리를 내리면서 그대로 골반을 들어 올릴 거예요. 자, 여기에서 유지할게요. 5초 더. 엉덩이 단단하게 힘을 주고 엉덩이 뼈를 서로 안쪽으로 모아서 살짝 아랫배 쪽으로 끌어올린다는 느낌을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허벅지 안쪽에 블럭이 하나 끼워져 있다는 느낌으로 계속 안쪽으로 살짝 조여주세요. 엄지발가락이 이렇게 뜨지 않도록 엄지발가락 계속 매트로 뿌리를 내리고 셋, 둘, 하나. 다시 천천히 내 자리로 돌아옵니다. 자, 여기서 가능한 분들은 이렇게 왔다 갔다 움직이는 거 10번 정도 해주실 거고요. 힘드신 분들은 위에서 버텨줄 거예요. 자, 마지막 3초만 더 해볼게요. 셋, 둘, 하나. 그대로 척추를 하나씩 하나씩 편안하게 떨어뜨려 놓고 양쪽 무릎을 가슴 가까이 끌어감싸 안아줍니다. 자, 이제 척추 롤링 한번 하고 앉을게요. 그리고 매트 정면에 앉아줍니다. 여기까지 제가 알려드리는 전신을 풀어주는 요가 동작이었습니다.